바위솔 색감이 굉장히 이쁘게 나오고 있는 계절이잖아요. 그렇죠? 요런 모습 보고 있는데 간혹가다 요렇게 벌레가 낀 부분들이 있을 겁니다. 하얗게 깍지벌레 같은 게 이렇게 생길 수 있는 건데 환경이나 어, 기후 변화에 따라서 요런 병들이 올 수 있거든요. 요럴 때는 걱정하지 마시고 저희들이 판매하고 있는 한방에 K, 예, 살충제 쓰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스프레이 병에 들어있는 음, 오백 밀리리터죠. 오백 밀리리터 한방에 K, 예, 살균, 살충 이렇게 되어 있는 살충제입니다. 살충제 미리 방지하는 것도 괜찮거든요. 그래서 한방에 K 오늘 모든 구매 고객에게 이거 선물로 드릴게요. 바위솔이 이렇게 활짝 피어 있다가 이런 식으로 겨울 되면 동면을 하는 모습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요. 지금 컬러감이 너무나 이쁘게 나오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바위솔 세트 구성 다시 한번 또 시작할 건데요. 지금 노지에 식재하시면 안 되고요. 그래도 안에서 흙놀이 하시잖아요. 심으셔서 가장, 예, 서늘한 곳에서 보관하시면 되는 건데 색감들이 많이 나와주고 있네요. 오늘 준비한 구성은 이십 종입니다. 이십 종 한 가지씩 해서 이십 종 준비했고요. 첫 번째 바위솔 아이몬 코레몬입니다. 색감이 굉장히 고급지게 나와주는 그런 색, 어, 바위솔인데 아이몬 코레몬이고요. 구 센티미터 포트 안에 식재된 모습 보고 계십니다. 아이몬 코레몬 준비되어 있고요. 소프트 라임입니다. 소프트 라임도 색감이 지금 나와주기 시작했어요. 이렇게 색감이 나와주고 있는데, 어, 얘는 좀 따뜻한 느낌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 아이도 자구를 따주시면 어느 정도는 커집니다. 브라우니 바위솔입니다. 브라우니 바위솔 색감 많이 나와줬네요. 그렇죠? 굉장히 이쁜데요. 지금 이게 다가 아니라는 거 아시면 되고요. 사계절 색감이 바뀌어주는 게 바위솔이라는 거잖아요. 브라우니 바위솔 이렇게 지금 보시는 거와 같이 따글따글하게 포도송이처럼 이렇게 자란다고 생각하시면 되는 브라우니 바위솔이고요. 아멜롱가 바위솔입니다. 레인보우랑 비슷하다고 하는데 전혀 다른 아이고요. 이 아이는 약간, 어, 털이 조금 보송보송한 느낌, 레인보우는 예, 조금 밋밋한 느낌 이렇잖아요. 이 아이도 색감이 굉장히 이쁘게 나오니까 이런 아이도 또, 어, 한번 키워보면 멋진 그런 아이가 되는데 자구 떼주시면 굉장히 크게 자라줍니다. 하베더보이고요. 하베더보이도 속에서부터 지금 색감 나와주는데 이 아이도 예, 크게 자라줍니다. 지금 자구를 안 떼줘서 이런 모습이고요. 구 센티미터 포트 안에 바글바글 안에 들어있으니까 이런 거 떼갖고 식재하시면 되고요. 자, 포트레드 와인입니다. 포트레드 와인 굉장하죠. 지금 자구가 가득 차 있는데요. 이 아이는 봄이 되면 정말 환상적인 와인빛 색감을 나타내주는 그런 상품이고요. 와, 자구가 도대체 몇 개야, 그쵸? 이런 모습, 예, 구 센티미터 포트 안에 식재되어 있다는 거 아시면 되고요. 포트레드 와인 포함시켰고요. 마호가니 바위솔입니다. 전체적으로 붉게 물들어주는데 지금 현재 요만큼 물이 들어있네요. 예, 금방 전체적으로 붉게 물들면 예, 정말 또 정열적인 색감을 나타내주는 그런 아이고요. 마호가니 이 아이도 자구 떼주세요. 그러면 굉장히 크게 자랍니다. 이렇게 자라는 걸 원하시는 분들은 이대로 키우셔도 되고요. 예, 크게 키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자구를 자꾸 자꾸 떼주시면 되는 거죠. 발키리 바위솔 준비했습니다. 이렇게 잎장이 일반 바위솔하고는 살짝 다른 느낌, 살짝 예, 굴곡이 있는 듯한 느낌을 주면서 잎장 끝이 또 매력이 많은 그런 상품이고요. 자구 떼주세요. 굉장히 얼큰이로 크게 자라는 그런 상품이고요. 예, 한 존재감 하는 발키리 준비되어 있고요. 갤럭시 바위솔 준비되어 있고요. 오, 색감 나와주네요. 그렇죠? 이렇게 뒤에서부터 색감이 나와주는데, 와, 자구도 어, 어미모가 어디가 어미모인지를 모르겠어요. 자구도 굉장히 너무 많이 커 있어서 이런 것도 만족할 만한 그런 아이인 것 같아요. 갤럭시 바위솔 완벽합니다. 이렇게 준비했고요. 길람스 바위솔입니다. 길람스 바위솔 지금 색감이 요렇잖아요. 이 아이도 잎장 끝이 빨갛게 변하면서 또 멋진 그런 한 존재감을 나타내주는 그런 아이인데, 지금 자구도 작지 않고요. 요 정도 자구 되는 아이들은 떼서 따로 식재를 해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바위솔 지금 식재하는데 흙 털어야 돼요, 말아야 돼요 이렇게 하시잖아요. 바위솔 지금 심으셔도 흙은 다 털어내시고 심으시는 게 맞습니다. 익소르나 바위솔 색감 나오는 거, 그, 요런 모습, 예, 굉장히 멋진 색감이죠. 예, 환한 분홍빛 색감이 이렇게 나타내 주는데, 자구 보세요. 이렇게나 많은 자구를 이 가을에, 예, 겨울이 넘어가는 시점에 이만큼 많은 자구를, 예, 가지고 있네요. 익소르나 바위솔 사이즈 나쁘지 않습니다. 그렇죠? 커피 바위솔이고요. 커피 바위솔은 뭐 제가 말씀 안 드려도 굉장한 인기가 많은 그런 아이고요. 요 지금 현재 자구가, 예, 다섯 여섯 개씩은 달려 있는 것 같고요. 이 아이도 색감이 굉장히 오묘하게 나타나면서 또 멋진 그런 상품이고요. 이 아이 또 자구 떼주시면 커집니다. 코몰리 바위솔입니다. 코몰리 바위솔, 이 아이 또 조금 따글따글하게 자라는 느낌인데 그래도 자구를 떼주시면 어느 정도는 커지는 바위솔이고요. 색감 전체적으로 또 붉게 물들어주는 그런 아이고요. 코몰리 준비했고요. 블랙탑 바위솔입니다. 블랙탑 바위솔 국민이지만 굉장히 존재감 확실하고요. 심어놓으면 예, 이게 뭐야 이렇게 하면서 한눈길을 끌어주는 그런 상품이에요. 잎장 끝이 점을 찍은 듯한 그런 느낌을 나타내 주잖아요. 그렇죠? 예, 이런 모습 사이즈 나쁘지 않고요. 구 센티미터 포트 안에 이렇게 자구 이 정도 달려 있습니다. 하트 바위솔입니다. 하트 바위솔. 에휴, 물이 드는데 이렇게 물이 들어요. 속에서부터 진하게 전체적으로 이 아이도, 예, 빨갛게 물들어주는 그런 상품이죠. 하트 바위솔. 자구를 떼주시면 이 아이도 어느 정도는, 예, 조금 커진다 생각하시면서 키우면 되고요. 색감이 정말 매혹적인 그런 상품입니다.
데블스 푸드입니다. 데블스 푸드는 뭐 익히 잘 아시는 부분이지만 이렇게 색감이 물들잖아요. 그러면 예, 완전히 그늘이나 이런 쪽으로 안 가는 이상 이 색감을 사계절 유지해준다 생각하시면 되는 그런 아이고요. 인기가 상당하고 몸값도 상당했었지만 지금 이렇게 세트 구성에 포함시켜 드리는 거예요. 사이즈 완벽한 체리 바위솔 준비되어 있고요. 와, 자구가 어미모만한 그런 사이즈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크게 자랐는데요. 속에서부터 색감도 나와주고요. 어, 굉장하네요. 그렇죠? 이 아이도 굉장히 크게 얼큰이로 자라면서, 어, 또 색감도 전체적으로 나와주면 너무너무 멋진 그런 상품이죠. 체리 색감이, 예, 한, 한 눈길을 끌어주는 그런 상품입니다. 체리 심으면 후회하지 않는 그런 상품이죠. 새솜털 바위솔입니다. 새솜털 바위솔은 일반 붉은 솜털 바위솔 제가 소개해드렸는데 그 아이랑은 좀 달라요. 색감은 비슷하게 들어 나오지만 봄 되면 약간 계절금 같은 느낌을 많이 주면서 이색적으로 색감을 나타내주는 그런 게 새솜털 바위솔이고요. 지금 현재 물이 들기 시작하고 있는 모습을 보고 계시는 거고요. 사이즈 완벽하죠. 이라크 노이데움이라는 바위솔입니다. 굉장하네요. 색감이. 와, <laughs> 멋지다. 그렇죠? 어, 잎장 끝에 솜털도 정말 이쁜 것 같아요. 요런 모습. 예, 이 아이도 어미모가 어디 있는지 안 보이네요. 자구가 도대체 몇 개인지도 모르겠고 포트가 너무 작은 것 같아요. 빨리 이사 가야 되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이라크 노이데움이라는 바위솔 준비되어 있고요. 색감 정말 이쁘네요. 그렇죠? 캥거루 바위솔입니다. 캥거루 바위솔도 뭐 한미모하죠. 색감도 뭐 굉장하면서 월동도 굉장히 잘해주는 그런 상품이고요. 자구가 이렇게나 많아. 어, 굉장하죠. 그렇죠? 이 아이 번식하기 굉장히 좋습니다. 자구 자꾸 떼주시면 이 아이도 크게 자라면서 번식도 많이 할 수 있고 그런 상품이고요. 골드 색감도 나타내주면서 붉은 색감도 나타내주면서 굉장히 또 멋진 그런 녀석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해서 오늘 바위솔 이십 종 세트 준비했고요. 이십 종 세트 사만 원 무료 배송 갈 건데요. 사만 원에 충제 서비스 나가죠. 한방에 K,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깍지벌레나 흰가루병이나 뭐 뭐든지 왔다 그러면 한 방에 해결된다고 한 방에 K입니다. 네, 살충 살균까지 되니까 미리 예방도 되고요. 어, 병이 왔을 때도 되고 굉장히 좋은 녀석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한방에 K 요거, 어, 모든 구매 고객에게 선물로 드립니다. 저희 농장에 들어오시면 왼쪽에 이렇게 진열된 상품들이 요 마블 제품이에요. 근데 수입이야 뭐야 <laughs> 이렇게 하는데 수입품 아닙니다. 저희가 농, 어, 공장에서 직접 공정에서 만들어내는 그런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일반 중국산보다 우레탄 코팅을 한 번 더 입혀서 색감 변화도 많이 없다고 생각하시면 되는 그런 상품인데 인기가 굉장한 아이죠. 이것도 제가 나중에 한번 소개해 드릴 건데요. 지난 영상에도 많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소품들도 굉장하잖아요. 저희 우물정 진주바위솔은 바위솔과 모든 같이 할 수 있는 소품, 부자재 모두 다 준비가 되어 있는데, 이런 소품들은 중국에서 수입된 아이들, 베트남에서 수입된 아이들, 이렇게 어, 비행기 타고 온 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농장 입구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우측 예, 진열대에는 전체 항아리 화분으로 음, 이렇게 장식이 되어 있는데요. 요 모든 아이들은 저희가 물레 돌려서 손으로 직접 만드는 공정을 거쳐서 나온 아이들이에요. 바위솔 화분부터 이렇게 동물 장식 화분 모두 이렇게 항아리 재질로 저희가 만들고 있으니까 지난 영상 참고하셔도 되고요. 오늘도 이렇게 바위솔 세트 구성에 예, 선물까지 이렇게 선물까지 준비하는 구성 준비해 봐드렸고 사만 원 무료 배송 나가는 거고요. 바위솔 전용 흙이나 부자재, 핀셋이나 모든 부분, 석부작할 때 필요한 모든 부분들 제가 연결해서 영상 마무리 하겠습니다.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바위솔 심으실 때 흙이 필요하시잖아요. 그럴 때 요거 사용하시는 바위솔 전용토인데요. 굉장히 부스락부스락 이렇게 해서 뭉치지 않게끔 잘 만들어져 나왔는데, 바위솔은 예, 배수가 잘 돼야 되거든요. 어떤 식물이든지 배수가 잘 돼야 되는데 요걸로 야생화 심으셔도 되고요. 예, 바위솔 심으셔도 되게끔 적절하게 이렇게 배합이 잘 되어 있는 바위솔 전용토고요. 요거 십오 킬로그램 만 오천 원 나가고 있습니다. 자, 작품을 하실 때 꼭 필요한 아이죠. 양지이끼예요. 서리이끼라고도 하고 양지이끼로 저희는 나가고 있잖아요. 같은 말이에요. 이런 모습을 하고 있는데 굉장히 잘 자랐죠. 음, 너무나 지금 이쁜 것 같아요. 석부작 같은 데나 목부작이나 뭐 어떤 화분 이해나 연출하실 때 굉장히 좋은데 모판 사이즈예요. 모판인데 삼십에 육십 센티미터. 예, 굉장히 큽니다. 그리고 조금씩 떼서 쓰시면서 그대로 놔두시면서 물 주고 하면 또 쓸 수 있고, 이렇게 한 판 준비해 놓으시면 작품 하실 때 요긴하게 쓸 수 있는 거예요. 이만 오천 원 택비 따로 이렇게 나갑니다. 이렇게 세 가지 세트 구성으로 나온 아이는 생명토 배합 세트라고 되어 있는데요. 여기에 생명토 원액 삼 킬로그램 준비되어 있는 아이라 수태 백오십 그램짜리, 소림마사 두 개, 이 킬로그램짜리가 두 개, 이렇게 해서 세트 구성으로 나가는데요. 요거 석부작 하실 때 요걸 물로 반죽을 해서 사용을 하시면 되는데, 어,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전화로 문의 주시면 되고요. 물로 잘 반죽해서 사용하시면 되는 건데, 생명토 배합 세트는 이만 원에 나가고 있습니다.
바위솔하면 또 괴석이잖아요. 그렇죠? 괴석에 생명토 붙여가지고 심으면 또 멋진 그런 작품이 나오고 하는데, 요거를 가지고 또 붙여서도 사용하고 그냥 또 여기 위에다가 생명토 올리고, 어, 이끼 올리고 바위솔 심고 하기도 하고 하잖아요. 제 주먹만한 사이즈부터 시작해서 좀 더 큰 사이즈도 있고 이렇게 해서 섞여 있습니다. 요거 십오 킬로그램 이만 사천 원 이렇게 해서 나가고 있고요. 자, 계속 포장돼서 나가는 모습인데요. 지금 현재 나갈 물량들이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박스로 해서 마감 처리가 되어 있는데요. 박스가 저희 바위솔 박스 생각하시면 돼요. 바위솔 박스 사이즈랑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굉장히 많이 들어가는 사이즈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작품 하실 때 돌 괴석 붙이실 때 필요한 요 본드잖아요. 본드인데 일반 본드보다 이 엑시아 구일일 요 골드 본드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요걸 많이 사용을 하는 건데요. 예, 본드 이렇게 준비되어 있어요. 예, 칠천 원 나가고 있고요. 이거 핀셋이에요. 핀셋인데, 어, 핀셋 종류가 굉장히 많잖아요. 요거보다 짧은 것도 있고 긴 것도 있고 갈고리도 있고 여러 가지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 요 사이즈가 굉장히 많이 편하게 잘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사이즈더라고요. 제가 많은 걸 사용해 봤지만 요 아이가 제일 편하고 가격도 적당한 것 같아서 요걸 보여드립니다. 요거 이십 센티미터 나오는 사이즈예요. 그러니까 딱 사용하기 적당한 사이즈더라고요. 팔천 원 준비되어 있고요. 바위솔 심으시고 벌레가 생겼어요 이렇게 하는데요. 벌레가 생기면 한 방에 K를 쓰시는 거예요. 살충, 살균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한 방에 K를 쓰시는 거고요. 벌레가 예, 생기기 전에 바위솔 식재하고 이렇게 뿌리는 거 있잖아요. 잘 자라게끔 성장, 살균 이렇게 되어 있는 아이 한 방에 S 이렇게 쓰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한 방에 S랑 K 세트 하시면 만 원에 나가고 있습니다. 한 방에 K를 다 쓰시면은요, 요게 또 금방 쓰시잖아요. 그렇죠? 요거 쓰시면 요렇게 희석해서 쓰는 건데, 이 리터 생수병에 병뚜껑 하나를 희석해서 쓰시는 건데, 요거는 친환경 제품이에요. 그래서 반려동물한테도 괜찮고 반려묘한테도 괜찮고, 그래서 그냥 사용하시면 되는 거예요. 요걸 희석해서 쓰면 되는데 백이십 밀리리터는 만 오천 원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요. 더 큰 사이즈 있어요. 예, 굉장히 밭이 넓거나 정원에 굉장히 많이 또 사용을 하셔야 된다 그러면 큰 거 하나 이렇게 쟁여두시면 좋은데 사백오십 밀리리터 준비되어 있는 아이 있고요. 이 아이는 삼만 팔천 원 나가는 아이인데 요거 하나 두면은 희석해서 쓰면은, 예, 굉장히 오랫동안 쓸 수 있습니다.